샬롬 바라크. 오늘 새벽도 주님께서 저를 붙들어 주셔서 새벽 기도로 하루를 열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주님, 누가복음 12장 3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. 주인이 돌아와서 종들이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정말 행복한 사람들이다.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주인이 몸소 허리에 띠를 두르고 종들을 식탁에 앉힌 다음 직접 시중 들 것이다. 주인이 밤중이나 새벽에 와서도 종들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행복한 사람들이다. 그러나 너희는 이것을 명심하라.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드는 시간을 알았다면 집에 도둑이 침입하지 못하게 했을 것이다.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. 생각지 않은 때에 내가 올 것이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말씀 따라서 제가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하고 또한 행복한 생활을 영위하려면 분명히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고 주님께서는 교훈하고 계십니다. 주님께서 항상 깨어서 내가 할 일을 할 때, 그럴 때 종들은 식탁에 앉은 다음 또한 주님께서 배려하시는 시중, 또한 도둑이 드는 시간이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깨어서 준비하고 항상 만단의 준비, 말씀과 기도, 또한 복음 전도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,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바라크.